안녕하십니까. 저는 2023년 11월 북한을 떠나 대한민국에 온 이일규입니다. 저는 1972년 북한에서 태어나 알제리 그리고 쿠바에서 유학을 했고 평양 외국어 학원과 평양 외국어 대학을 졸업한 뒤 외무성에 입직해 근 24년간을 근무했습니다. 외무성에서 근무하는 기간 저는 쿠바 주재 북한 대사관 1등 서기관 그리고 참사도 역임했습니다. 또한 중남미 지역 담당 부국장으로도 사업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한생 북한 체제에서 충성하던 사람이 왜 탈북을 했는지 묻고 있습니다. 저의 탈북은 한순간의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저의 탈북은 오랜 기간 누적된 절망이 이동시킨 과정이었습니다. 북한에서는 일반 주민뿐 아니라 엘리트조차도 내일을 예측할 수 없는 그러한 삶을 살아갑니다. 체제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을 모두 알고 있으면서도 누구도 벗어날 수 없으며 그 참혹한 현실을 후대에게 그대로 물려줘야 하는 것이 바로 북한입니다. 제가 탈북하게 된 또 하나의 결정적인 계기는 부모님과 장인, 장모님께서 모두 세상을 떠난 뒤 북한에 더 이상 남아있는 가족이 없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저는 더 늦기 전에 새로운 삶에 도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러나 탈북 과정은 말 그대로 죽음을 건 모험이었습니다. 제가 근무하던 당시 쿠바는 대한민국과 수교가 되어 있지 않아 대한민국 대사관이 도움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북한은 해외 파견자들이 탈북 방지 목적으로 여권을 모두 모아 대사관에 보관하는 그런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여권을 가지고 가족과 함께 탈북하기가 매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저는 기적처럼 저와 저희 가족이 여권을 손에 넣는 기회를 가지게 되었으며 순간도 망설이지 않고 즉시 탈북을 감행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쿠바를 탈출한 뒤 생겼습니다. 제가 정치망명을 신청한 나라에서는 저희 정치망명 요청을 거부했고 저와 가족을 되돌려 보내려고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제가 만약 쿠바에 되돌아가는 순간 우리는 북송될 것이며 그 끝은 정치범 수용소 혹은 처형으로 됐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 나라에 주재하고 있는 대한민국 대사님께서 공항에 도착해 단호하게 이민 당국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이들은 대한민국 국민이며 이제부터 우리가 이들을 보호한다. 그 한마디로 저와 가족은 강제 송환을 피하고 강제 송환에서 벗어나서 자유 대한민국에 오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에서의 삶 또한 역시 쉽지는 않았습니다. 50이 넘은 나이와 또 요가 없는 저희 북한 사투리로 해서 저는 식당 아르바이트 면접에서조차 탈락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저는 자유는 책임과 사명을 요구한다는 그 사실을 절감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결코 저를 버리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 정부와 국민은 제가 전문성을 살려 연구 활동을 할 기회를 주었고 저는 그 은혜 속에서 새로운 삶의 기반을 다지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저는 왜 제가 더 빨리 대한민국에 오지 못했을까라고 스스로에게 자주 묻곤 합니다. 하지만 부모님께서 살아계셨다면 저는 감히 탈북을 시도하지조차 못했을 것이고 지금도 그 체제에 순종하며 살고 있었을 것입니다. 북한에는 체제의 부당함을 알면서도 가족 때문에 탈출하지 못한 이들이 셀 수 없이 많습니다. 만약 북한에 연좌제가 없다면 북한 주민이 80% 이상이 이미 그 나라를 떠났을 거라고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2023년 12월 김정은은 남북관계를 적대적 두 국가 관계로 규정하며 사실상 한반도의 영구 분단을 선언했습니다. 그 이유는 북한 체제가 말하는 것처럼 한국이나 미국 그리고 서방 세계의 대북 적대 정책 때문이 아닙니다. 진짜 이유는 북한 주민 다수가 자유를 동경하고 통일을 위해 그 자유가 실현될 것이라고 믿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남북 화해 과정이 시작되기 시작한 남북 화해 분위기가 조성되기 시작한 2000년대 이후 북한 주민들 속에서는 한국에 대한 환상이 크게 확산되었습니다. 오늘날 한류 열풍은 김정은 체제 유지, 특히 남북 화해 분위기가 조성되기 시작한 2000년대 이후 북한 주민들 속에서 한국에 대한 환상은 크게 확산되었습니다. 오늘날 한류 열풍은 김정은 체제 유지 그리고 4대 세습의 가장 큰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북한이 반동사상문화 배격법, 평양문화어 보호법, 청년귀향보장법을 만들어서 한국문화 유입을 막으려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김정은의 두 국가론은 결국 자기 정권이 생존 전략이며 김정은은 결코 이를 포기하지 않을 것이며 감시와 처벌을 통해 주민이 반항을 계속 억누를 것입니다. 독재는 영원할 수 없습니다. 언젠가 북한 주민이 집단적 항거와 국제사회의 연대로 노예 제도는 붕괴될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때까지 얼마나 많은 주민이 얼마나 많은 고통을 더 받아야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북한의 현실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국제사회와 함께 북한 인권 개선을 위한 활동을 계속해야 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하는 활동이 눈에 띄우는 성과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동안 국제사회가 쉼없이 지속해온 대북 인권 공세는 북한의 많은 변화를 유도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아직 우리가 갈 길은 멉니다. 그동안 북한 당국이 보여준 변화는 주민에게 자유를 선물해 주기 위한 진정한 변화가 아니라 김정은 체제의 존속을 위한 통치 수법이 변화일 뿐입니다. 북한 주민이 진정한 자유와 인권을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의 지속적인 관심과 노력 그리고 연대가 필요합니다. 우리 노력은 반드시 북한 동포에게 희망의 빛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유와 평화 그리고 행복을 누리는 지금도 많은 북한 주민들이 얼어 죽고 굶어 죽고 또 맞아 죽고 있습니다. 그들의 고통과 절망 그리고 자유에 대한 갈망을 절대 잊지 말아 주십시오. 그리고 북한 주민이 자유와 인권, 민주주의를 향유하는 그날까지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